우리는 신개념 개그 아이돌 그룹
코쿤이에요.
내 별명은 바보야. 바라보고 싶은 남자의 줄임말이야.
내 별명은 영구야. 영원히 구속하고 싶은 남자의 줄임말이야.
내 별명은 야매야. 야한 매력을 가진 남자 줄임말이야.
내 별명은 찌질이야. 안 줄인 거야.
우리에겐 우리를 마치 자신처럼 최대한 아껴주시는 우리 훌륭한 대표님이 계시지.
어, 얘들아, 아, 그래. 어? <laughs> 아,
둘, 셋, 안녕하십니까.
어, 재민이.
네.
너 연기 연습 안 했지?
네.
열심히 하기로 했잖아.
네.
주원이.
네.
너도 춤 연습 안 했지?
네.
열심히 하기로 했잖아.
네.
창환이.
네.
노래 연습 안 했지?
네.
열심히 하기로 했잖아.
네.
다나카료.
はい.
너 일본인이지?
はい.
한국어 연습 안 했지?
すいません.
열심히 하기로 했잖아.
はい.
그래.
はい.
태길아.
예.
너 양치 안 했지? 열심히 하기로 했잖아. 하루 세 번.
난 폭풍의 눈 중심에 있지.
난 매의 눈 모든 걸 꿰뚫어보지.
난 첫눈 설레이지.
난 까만 눈 한글 잘 몰라요.
부족하지만 저희를 좋아해주는 팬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저희 kokoon 공식 계정에 팔로우가 천 명 이상이 달성되었을 시 저희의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사인회를 하겠습니다.
무료 공연을 하겠습니다.
팬미팅을 하겠습니다.
어, 양치를 하겠습니다.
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액션 영화 오디션을 보게 되었습니다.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잊지 마. 내가 널 사랑했다는 걸.
다음 생엔 우리 꼭 행복하자.
お元気ですか?私は元気です。
사랑, 어, 어, 어.